자, 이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밖에는 날씨도 좋고 자연 속에서 그 입으로만 이렇게 하니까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이제 장구를 직접 어떻게 쳐야 되는지 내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땡, 땡, 꿍따다, 궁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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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궁궁궁궁궁궁. 땡, 땡, 꿍따다, 궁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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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궁궁궁궁궁. 이게 계속 반복되면 되는데요. 어떻게 반복하냐, 어떻게 맞추냐, 그 부분은 소리에 따라서 소리가 변할 때 숨을 쉰다든지 음을 바꾼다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쿵따다 쿵따다를 치다가 궁궁궁궁궁, 그 궁궁궁궁을 치다가 다시 땡 땡 쿵따다 쿵따다 궁궁궁궁 이런 식으로 변화를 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입으로 하면서 한번 직접 쳐보겠습니다. 하강 허서요 아, 에, 어, 지. 자, 이런 식으로 소리와 맞춰서 궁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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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 다섯 번 이건 없어요. 정해진 건. 대신 느낌을 쿵따다 쿵따다 궁궁궁궁궁궁 땡땡 쿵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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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궁궁궁궁 이렇게 소리의 변화에 맞춰서 반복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연습하기 좋으시라고 이번에 다른 각도에서 제가 궁편, 채편이 동시에 다 내려다 볼 수 있게끔 다른 각도에서 한번 찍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 각도도 연습하기 좋게 양쪽 궁채, 열채가 다 보이도록 이게 한번 잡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했던 궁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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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궁궁궁궁궁궁궁궁 땡땡 궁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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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궁궁궁궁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땡땡 하강 허서요 아, 아, 에, 자, 이렇게 해서 지금은 막장단으로 넘어가는 부분을 보여드렸는데요. 마지막에 네 번째 마디 하강허서요 하고 나면은 아, 에, 할 때 네 번째 마디에서는 보통 반세에서 설명드렸듯이 다음 단계로 벌써 장구는 물고 들어가면서 넘어가줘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짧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강허서요. 아, 이런 식으로 물고 들어가서 어떤 틈도 생기지 않게 해서 다음 단계로 자연스럽게 연결시킨다는 거죠. 자, 이 부분의 연습이 잘 돼 있으면 누가 이 부분은 참 설명하기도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딱 정리를 해서 내가 연습이 돼 있으면 다른 부분, 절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절을 할 때도 따 쿵따다 쿵따다 해서 완전 숙여서 절을 한다. 궁궁궁궁궁궁 다시 일어난다 그러면 또 변화주고 궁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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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궁궁궁궁궁궁 땡땡 궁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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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궁궁궁궁. 이 연습을 많이 해서 내가 그 잘 내 것으로 만들어서 가지고 계시면 그 식상에 대고 절을 할 때, 그래서 일어날 때는 쿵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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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주다가 숙여서 완전히 절을 한다. 그럴 때는 궁궁궁궁궁궁 다시 땡땡 쿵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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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궁궁궁. 자, 그러면 모든 장단이 깔끔하게 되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연습은 내림과 더불어서 하강허서요 아, 시 하면서 장단과 이제 연결을 시키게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소리와 연결해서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땡 하면서 이제 들어가면 되고요. 하강 허서요. 아.